네, 글로벌 전략가들 함께합니다. 케미칼 에너지 투자자문의 차홍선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아까 이번 실적 시즌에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뭐 실적 잘 나오고 주가의 문제가 아니라 가이던스가 정말 어떻게 나올 것인가, 기업들이 할 말이 뭐 어떻게 지금 경기 침체에 대한 분위기 속에서 어떤 대안을 얘기할 것인가가 굉장히 궁금한데 화학업종은 오늘 과연 어떤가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예. 지금 이제 가장 큰 이슈가 보면은 이제 국내적으로 봤을 때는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 관세 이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화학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이제 분기 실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 관세를 쭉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화학의 입장에서 좀 분석을 해보면, 화학이나 철강의 입장에서 분석을 해보면은 딱 두 가지로 요약이 돼요. 뭐냐면은 미국은 중국이 1등 할까 봐 공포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중국이 1등을 못하게 해야 되겠다는 전략이 상호 관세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보면은 지금까지는 미국이 중국에 부여한 관세가 20%잖아요. 근데 그거를 토탈 34%를 더 부여해가지고 54%를 올리겠다는 거거든요. 54대 미국 내에서 생산하면 0을 만들어내겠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특징적인 점이 하나가 뭐냐면은 이제 우회 수출로까지 전부 다 일제히 중국처럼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우회 수출도 못하게끔 이제 중국이 못 들어오게 하겠다, 이제 그런 전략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럼 이제 그게 이제 화학 업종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느냐 하면은 2020년, 2019년도, 2020년도에 미국과 중국의 1차 관세 전쟁이 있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동맹국에 의한 관세 전쟁은 저기 거의 없을 거라 봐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협상용이다. 이렇게 미국 투자를 위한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래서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중국의 스탠스가 2020년대 보면 2021년에 보면은 화학이나 철강 기업들이 급격히 이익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보면 그때부터 공급이 정체되기 시작했는데 실질적으로 더 정체될 수 있는 계기가 이번에 트럼프 미국과 중국의 저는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이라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화학 같은 경우는 근데 돌아가면 그래서 중국의 공급 물량은 정체될 것이다. 더 정체될 것이다. 이제 증설을 그렇게 많이 안 할 것이다. 이게 요약될 수 있고, 말씀드린 대로 분기 실적을 보면은 지금 이제 그런 효과들이 나와요.
네.
그래서 작년 4분기가 최악의 그런 분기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LG화학 기준으로도.
네.
그래서 이번 1분기 때는 이제 흑자 전환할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그림 자체를 보시면 알겠지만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서는 분기 기준으로, 연간 기준으로 2조 원 이상의 영업이익은 달성할, 2조 원 이상은 영업이익은 달성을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번 분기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4분기에 최악의 성적표를 발표했고 이제 1분기에는 흑자 전환이 예상됩니다. 지난 금요일에는 좀 주가가 LG화학을 비롯한 화학주의 상승이 이뤄졌는데 이번 주에는 좀 어떤 대응 전략이 좀 필요한지 궁금한데요.
예, 그 앞에 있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쟁, 미국과 중국의 저는 관세 전쟁이라고 보거든요. 동맹국은 제가 볼 때는 그냥 협상용이 지나지 않고 미국 투자를 많이 하라는 이런 말로 들리는데 실질적으로 많이 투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동맹국의 관세는 그렇게 우려할 요인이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고, 전략적으로 말하면은 2019년도에 1차 미국과 중국의 트럼프 대통령의 전쟁 뒤에 2021년에 보면 화학과 철강 기업들의 주가가 급등을 합니다.
그래요. 예.
실질적으로 단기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알겠지만 LG화학이 4조 원 이상의 영업이익을 달성하고요. 포스코홀딩스도 7조 원 이상의 영업이익을 달성을 했거든요. 그럼 저는 제가 볼 때는 이게 이제 2021년 그림인데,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관세 전쟁을 그렇게 우려할 요인은 아니다 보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2021년의 재판이 2025년, 2026년 좋은 긍정적인 효과가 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valuation상으로 보면은 이게 작년 4분기에 적자를 기록하고 작년에 보면 실적 자체가 좀 안 좋다 보니까 최저의 valuation을 지금 LG화학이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포스코홀딩스도 그렇게 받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런 valuation 자체가 깨지는 계기, 좋은 쪽으로 반하는 계기, 실질적으로 보면은 미국이 일본을 잡듯이 1985년에 제가 볼 때는 중국을 지금 현재 높은 G2에서 낮은 G2로 내리려는 그런 전략적으로 되기 때문에 결국 수혜를 보는 거는 그 빈자리는, 중국이 내려오는 그 빈자리는 한국의 화학과 철강이 만들 것이다. 제가 볼 때는 더 크게 될 것이다. 그래서 LG화학이나 뭐 포스코홀딩스는 크게 수혜를 볼 것이다. 오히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관세 정책을 뭐 동맹국들에게는 협상의 단계고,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이라고 지금 보시는 거죠.
그렇죠. 실질적으로 그렇습니다.
예, 실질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뭐 화학업종에 대한 내년 뭐 이익 전망도 뭐 괜찮다.
예.
그럼 보유의 전략을 가지고 있으면 되나요?
오히려 반사 수혜를 더 크게 볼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반사 이익으로.
예.
예. 자, 화학주에 대한 궁금증은 저희 2주에 한번 차홍선 대표님과 다루니까 궁금한 사항들은 언제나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케미칼 에너지 투자자문의 차홍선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미국의 시총이 9,600조 원 증발, 정말 대단하죠. 미국 안에서도 반발 시위의 확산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버텨라 라는 얘기만 하고 있습니다. 과연 내일 이 시간에는 어떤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될지 저희 궁금합니다. 자, 전략들 잘 세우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